네, 일 위는 조기치료가 중요한
아.
아, 조기 치료가 중요한 이게 들어갔어요.
황반변성입니다. 음.
맞습니다. 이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자료에 의하면요, 이천십구 년 황반변성 환자는 이천십오 년에 비해서 두 배 정도가 증가됐다고 합니다.
음.
이렇듯 매년 황반변성이 증가하는 추세에 있기 때문에 또 거기에다가요, 실명의 주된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증상이 있거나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무엇보다도 조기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음.
음.
그런데 이 황반변성이 처음 나타났을 때 노안과 증상이 좀 유사해요. 그래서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좀 많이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좀 필요하시고요. 정기적으로 안과에 내원하셔서 정밀한 검진을 받아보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음.
네.
네, 맞습니다. 배 원장님 말씀하셨다시피 이것은 완치가 안 되고 또 한번 겪게 되면 나중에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기 치료와 빠른 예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황반변성 음. 어떤 질환입니까?
네, 황반변성은 녹내장, 백내장과 같이 삼 대 실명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황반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안구 모형을 보시면 이 망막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음. 카메라의 필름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 중에서 가장 시세포가 많이 모여져 있는 가장 중요한 기관이 되겠거든요. 또 이것도 중추신경계이기 때문에 한번 망가지면 다시 돌이킬 수가 없어서 이 부분은 아, 망가지지 않도록 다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네. 근데 황반변성에도 종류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보통 우리가 건성과 습성으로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건성 같은 경우는 이제 화면을 보시면 우리가 황반 부위에 이 점점, 점적으로 이게 좀 노폐물이 쌓여 있는 것을 얘기하고, 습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 황반 바로 밑에 신생혈관이 이렇게 자라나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이 건성인 경우가 황반변성의 약 팔십 퍼센트 내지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것은 나중에 습성으로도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고, 습성인 경우에는 굉장히 치명적으로 시력 손상이 오기 때문에 이것은 빠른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음.
황반변성은 완치가 어렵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이제 모든 이 질병 같은 경우는 초기 예방법이 중요하잖아요.
네.
이것도 혹시 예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요?
특별한 예방법은 없지만 가족력이 있다든가 흡연, 지나친 음주 같은 것은 좋지 않기 때문에 그것은 피하셔야 됩니다.
아니, 근데 예방법이 없다는 말은 좀 놀라운데요.
그러게요.
그죠.
예.
예방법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저런 건 어떤 거예요? 이렇게 약간 어, 예전보다 어두운 데서 좀 잘 안 보이는 게 그런 게 황반변성인가? 그건 아닌가요?
어두운 데서 안 보이는 것은 이제 대비 감도가 떨어져서 그런 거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황반변성을 얘기하기 힘들고요.
아.
다행.
황반변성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추신경계이기 때문에 한번 손상이 되면 다시 돌이킬 수가 없게 음. 되기 때문에 빨리 발견해서 더 이상 진행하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네, 조기 발견과 치료가 중요할 텐데 그럼 황반변성은 어떤 치료를 받게 돼요?
예, 건성인 경우에는 우리가 뭐 비타민이라든가 아니면 항산화제 같은 것을 우리가 사용해서 더 이상 진전을 막을 수가 있겠고요. 습성으로 된 경우에는 항, 어, 우리가 항체 주사를 해야 되는데 신생혈관을 억제해 줄 수 있는 항체 주사를 우리 눈에 맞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더 이상 진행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주, 주사를 눈에 맞아요?
예.
그러네.
눈에 초자체에 주사를
어.
너무 무서운데요?
넣어서 항체 주사를 넣어서 신생혈관을 다 아, 생기지 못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 마취하고 맞아요?
아니, 마취도 한번 따끔하고 주사 맞는 것도 한번 따끔하기 때문에 마취, 네, 저만 마취만 해서 우리가 주사를
아, 그래요? 눈에 맞는 것도 따끔해요? 아, 나 무서워서.
보,
놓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보이잖아요. 오는 게 보이잖아요. 그죠?
바늘을 보면서.
어, 알았어요.
아, 아니, 옆으로 하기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
예. 예. 이것도 흡연이나 뭐 음주 이런 거와 관계 있어요?
음.
맞습니다. 생활 습관 자체를 좀 개선하시는 게 필요한데요. 아, 앞에 주 선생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과도한 흡연이라든지 음주, 또 자, 저, 자외선에 또 과-, 장시간 노출되시는 것도 좀 피하셔야 됩니다.
음.
또 습성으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좀 예방하고 아. 검진하셔가지고 치료하시는 것이 필요하죠.
음.
네.
녹내장, 백내장, 황반변성.
음.
이게 초기에는 알아차리기가 힘드니까
맞아요.
네.
음.
정기 검진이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아, 근데 안과라는 게 사실 그래요. 저도 정기검진 안 받거든요.
예.
맞습니다.
이게 크게 탈이 나야지만 병원을 가는 게
맞아요.
글쎄.
안과인데 정기검진은 어떤 식으로 받게 돼요?
음. 보통 이 년에 한 번씩은 어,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시행하게 되는데 이때는 이제 시력을 체크하게 되겠고요. 보통 이제 종합검진을 하게 되면 안압 또는 안저 촬영을 하게 됩니다. 사실은 그것만 가지고는 부족하고요. 우리가 이제 녹내장, 뭐 황반변성 이런 것을 하려면은 예방하려면 이것은 이제 좀 더 안과 전문적인 치료 검사를 받으셔야 되거든요.
음.
이 검사는 여러 가지 기계가 있으니까 안과 아, 정확한 안과 검진을 받는 것이 이런 실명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음.
음.